네 개 다 해가지고.
어차피 지금 가서 어, 큰 거보다 작은 거에서 텐트 쳐가지고.
큰 거는 내가 보기에는 이 작은 게 낫다.
아니, 이 의자랑 있으니까. 어.
여기는 아, 그 안에는 못 들어간대. 이거는 좋네. 칠만 구천 원에 칠만 칠천 원.
어.
이랑 데리고 얻어주고 가. 아, 먹여드리고 올까요?
아, 뜨거라.
비누 같이 치네.
저요?
그냥 어떻게 해요? 비누 쳐야 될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잘 어울린다, 너네.
어, 네, 먹었어.
아, 뭐 사람이 많으니까 긴장이 되노.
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
아, 안 될 것 같은데.
어, 바- 방금 쪽에 짜 찢어져서. 와!
됐어, 됐어.
어, 잘 안 되더라고요.
이거 못 찾았구나. 여기 채반 있었는데.
어, 아. 여기 잠긴다. 이 안에
이것도 그럼 두 개로 할 거예요?
저거 원.
여기 뒤에 있어요.
잘 찍어주라. 미래의 남자친구에게 주라. 아이씨.
아, 진짜?
응. 그거 왜 안 땄노, 지연아?
<laughs> 제 개그 담당인 것 같은데.
친구와 은퇴가 세우다. 나 전화했고.
십오 분.
사랑했더라면 변하지 않았을 텐데 생각이 너무 많아서 혼자서 이별을 만든 거죠.
그거 단백질이야, 먹어.
혼자 두면 어떡해 변해버린
아니.
혼자서 이별을 만든 거죠. 헤어지.
죽인다.
맛있을 거예요. 안, 안 태워서. 맞습니다.
맛있다. 맛있어요, 언니?
어, 한 접시 더 해도 되겠다.
하나 먹어볼까? 한 접시 더 갖다 드릴게요.
가자. 이야.
여기 있습니다.
와, 대박.
좋다, 야.
브이로그 올릴게요.
오케이, 좋았어. 아이씨. 결혼할 남자 구해요.
그래.
너 왜 내 옆에 안 났니?
와우.
아버지 장어집 하시나?
와.
아, 유통 비슷한 거.
아, 진짜. 언니.
뜨거워, 씨.
아직 뜨거워요? 음.
그거
먹어봤어요?
야, 너 짱어 안 먹어봤어?
먹어봤죠?
돼지.
아, 미쳤어!
예쁘다. 야, 전어, 전어 찍어봐.
그거.
나한테 할래?
소쿠리.
그거 휴대폰 뒤에.
아, 또 지랄. <laughs> 뭐냐?
그니까요.
에이, 셋. 아니, 제가.
생각 있어? 에이셉 해줘, 에이셉. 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 아, 근데 이거 진짜 내 브이로그.
세 개가 더 있다.
아, 미친. 아니, 원래 파란불이 제일 뜨거운 불이라 그랬나? 아, 원피스에서 본 것 같은데?
예?
진짜 몰라. 한명 다 물어. 피처에 소주 타고 무기가. 오빠도 공상이거든요.
아, 진짜요?
워터조크에다가 소주를 섞고. 이건 시원하다.
어, 지금 표정 관리 되게 잘하는데요?
안 내면 진다. 내가 먼저 마실게요, 그러면. 이렇게. 그렇지 않아요. 쟤 뭐예요, 쟤? 저 새끼도 뭐예요? 쟤도 견디고 있어.
이거 아직 살아있어. 얘도 살아있네.
살아있지. 저 새끼 뭐예요? 야, 이거 솔직히 사기다.
어, 아.
아싸.
아니야, 말해.
다 늘렸다.
진짜.
할 때 거기 커피 담아가면 된다.
아, 커피 대박.
우리 연합 있는데 맛있어.
어머, 진짜 귀엽다.
언니야, 근데 안 듣나? 이게 보세요.
라면 진짜 맛있어.
아, 먹어라, 그냥.
아, 여기다 레몬
유경로그.
레몬 원에.
조지를 잘해야 될까 이거.
다시 다시 다시. 아, 근데 얘 사망했다.
잠
됐다.
어, 무슨 게임 하는 거예요?
몰라.
이밖에 안 나온다.
아, 찍고 있었어요?
동영상에.
산에서의 일상 샵 원.
뭐라 푸네. <laughs>
버릴 데가 없네. 근데 그.
언니 좀 푹 쉬어요. 쉬. 아유.
여기가 시월 십일날 했어요.
어.
맞지?